저 팔 년 만에 부산 왔어요. 야무지게 잘 먹었는지 봐주세요. Ktx 내리자마자 이재모 피자 갔는데요. 두 시간 웨이팅 실화냐? 주문하면 로봇이 서빙을 해주더라고요. 치즈가 쭉쭉 늘어나는데 소문대로 진짜 맛있고 피자 도우가 엄청 담백해요. 특히 치즈 크러스트가 입에서 녹아서 그냥 없어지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저녁은 대정양곱창 갔는데 여기는 양념이 미쳤어요. 제가 대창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대창 그 특유의 잡내도 안 나고 우동사리까지 추가해서 야무지게 먹었어요. 다음 날은 수변최고 돼지국밥에서 항정국밥 먹었는데 일단 고기가 진짜 많고요. 국물이 정말 깔끔하고 담백해요. 밑반찬으로 나온 김치, 이게 진짜 맛돌이입니다. 부산 삼 대 떡볶이 중 하나인 상국이네 떡볶이는 매콤 달달한 꾸덕한 양념 맛이고 쌀떡이라 소스랑 더 잘 어울리는 느낌? 물떡도 야들야들하고 튀김도 엄청 바삭해요. 마지막으로 돈가스 맛집 지즈 갔는데요. 상 로츠카츠 정식 시켰는데 그냥 소금에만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먹다 보면 살짝 물려서 좀 아쉬웠다?